자, 삼 년 만에 다시 써보는 빈문 암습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써보네요. 맹솥 빈문 암습. 공중포박 딱 올려주고 마무리. 정말 오랜만에 써보네요. 사금 마도. 호법도 오토가 아닌 것 같아요. 직만 찍어두고 일단 마도 먼저. 생기스 맹빨 맹빨. 환영 반응 좋았어요. 암습 쓰고 맹수. 빈문, 투도투 빈문이에요. 아무것도 못하죠. 다섯 개 넣어주고 마무리. 이 번 후법 없어요. 맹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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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포 저항 났어요. 명서 켜주고 다섯 개. 투도투 연막. 보호진 켰고 패배. 보호진 없애고 결계해주고 회주까지. 공중포박 올리고 반격이 안 들어갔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암격세. 와, 오랜만에 맞네. 암습 마무리. 다행이네요. 아, 못 잡을 뻔했네. 앞에 마도성 한 분. 평밥에 문각 맹빨 철갑 쓰셨고 영동은 지폐로 막아주고 원도트 속박 상치로 풀어주고 암습. 환영 쓰셨고 깼고 평밥에 평밥에 잡아주고 살성 연막 써주고 피암거리 주고 회배 넣어주고 딜. 충에 써주고 평맹빨 맹빨 평암살. 이거 제가 좀 실수는 했는데 잡긴 했네요. 살성을 극딜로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잡았으니까 됐죠. 앞에 정령성이랑 마도성. 일단 정령성 먼저 쳐야 되는데 둘 다 속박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 분신 쿨을 돌리고 가겠습니다. 정령성 먼저. 평밥에 문각 맹빨 맹빨 그분 쓰고 잡아주고 회계 쓰고 맹솥 문포 환영 지어주고 맹빨 맹빨 삼각 박혔어요. 암습 공중포박 띵나고 평밥에 평밥에 잘 잡았네요. <laughs> 공중포박 저항 난 거 제외하고 괜찮았어요.
위에 간파 살성 있어요. 따라오네요. 살극 전염 킨 거 보니까 암습 쓰겠다 이거죠. 이십 미터 가까이 됐을 때쯤에 지폐 쓰고 딱 삥 내주고 암습 써주고 맹수. 충 참는 거 같으니까 공중도박 자석질 넣어주고 치유도 있네요. 이러면 빠질게요. 충에 빠지고 상대 살성이 충해가 없고 저도 충해가 없고 신속 쿨만 돌리고 갈게요. 한 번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치유 때문에 신속 써주고 연막탄 세배거리 주고 녹이고 그 다음 치유. 치유 보호막을 썼지만 녹여주고 맹빨 맹빨 문폭. 자, 다음은 궁성호법. 따로따로 가는 거 보니까 파티는 아닌 것 같죠? 이러면 궁성 먼저. 평맹빨 맹빨 분각 문폭 날렸지만 지폐 맡기고 암습 빗문 상치 쓰셨고 연막 치면 끝. 자, 그 다음은 호법. 명석 끼고 평맹빨 맹빨이 안 됐어요. 마저가 좀 있으신가 보네요. 이러면 활빵 삥 걸렸죠? 전염 끼고 맹빨 맹빨 평밥에 평배강. 보호진을 늦게 키셨는데 너무 늦게 키셨어요.